What do you mean?
Under the stars, everyone feels small. Keeps the ego in check, makes you feel human. And all those stupid, insignificant problems that we stress out about on a daily basis just really don't seem to matter at all anymore.
That's beautiful.
난 포기하고 안 올라오는 줄 알았지. 어, 또 한 층 남았네. 어? 여기 못 올라간,
아니 느낌이 약간 움직임이 있어.
어, 흔들린다니까.
자긴 못 가.
이 뺑뺑 돌리는 것은 사방팔방 다 보라고 어, 뺑뺑 돌리는 거예요. 쓸데없이 돈 들여갖고 뺑뺑 돌리는 거 아닙니다. 아, 올라갈수록.
아, 우리 딸 지금 샌드위치 사서 오고 있대야.
우리 딸 서울에 있어.
우리 딸.
이거 안 하고.
왜? 어휴, 내 거 챙겨놨네.
아니 올라가. 여기 서서 팔아 그냥.
예.
뭐라고요? 크게. 드루킹? 드루킹? 틀렸습니다. 이게 역을 모르시나? 그 나라 기름 잘 나오는 나라가 어디예요?
사우디.
사우디 쪽이 어디예요?
뭐라고요? 중동역 정답.
사랑한다는 그 말 너와 내가 맹세할 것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모든 것 다 버리고
보고픈 너의 사진을 드디어 보다 잘 처럼 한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그리워하며 살아라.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내 사랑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사랑은 시작됐네. 부드러운 그대 눈빛 봄처럼 화사한 그 미소 외롭던 가슴 스며와 영혼을 앗아가네. 내 삶에 의미가 되고 살아가는 이 그대, 그대는 그대 없이 나 또한.
서러워
아빠 노래도 하나
악인가요? 아빠 뭐 하나 부르세요? 아니야, 나 안 해도 돼.
이 세상에
아니야.
태어나 당신을 사랑하고 후회 없이 돌아가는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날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걸 알아요. 후회 없어 젖타는 노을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절대 나를 흔들리지 말고 가까이 있을게. 안 좋아서 배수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보다 눈물 지며 힘없이 돌아오네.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 다 그렇게 다 이별의 눈물 돌아서서 잊어버려. 남자는 다 그래.
우린 서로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슬 맞고 피어난 꽃 이 밤이 새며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 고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
우린 서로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슬 맞고 피어난 꽃 이 밤이 새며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 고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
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이는 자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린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내 여인 울어도 못 시련다. 아하 울산아리라. 사랑하는 사랑.
아.
이게 역을 모르시나? 그 나라 기름 잘 나오는 나라가 어디예요? 사우디. 사우디 쪽이 어디예요? 뭐라고요? 중동역 정답. 아, 알았어. 아, 제대로? 열로 가. 열로 열로
길에서 놀다 왔구먼.
아유, 네. 왼손?
교회 갔다가 주말농장 갔다가 다락방도 하고. 주말농장 가서 뭐해? 주말농장 가서 애기 놀리고. 어, 조그마한 텃밭. 텃밭하고 카페 가서 애들 노는 그런 데가 있어. 거기는 모내기도 하고.
어? <laughs> 우리 손자.
안녕하세요.
어, 아유.
살거든요.
<laughs>
그래.
저 하이파이브. 너 부끄러워?
왔다길래 얼굴 보러 왔죠. 음, 잘했어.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이고. 할머니 친구. 할머니 친구. 할머니 친구. 이모 할머니 해.
좋고요. 오늘 막 퀴즈도 맞추면서 좀 더 어, 센스 있는 저희 상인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를 또 위해주시고 항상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꼭 더 성장한 모습으로 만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약 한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일단 이 자리까지 오기에 많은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또 우리 부회장님, 재무님, 감사님, 또 이사님들, 우리 회원들이 모든 게 다 완만하게 도와주셔갖고 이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오늘 이게 오래간만에 또 나와서 보니까 야, 이거 빨리빨리 어? 또 다음에도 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무척 많이 들더라고요. 자, 마무리 이제 하면서 우리 부회장님도 고생했고, 우리, 어, 부회장님하고 재무님하고 감사님, 어, 많은 분들이 다 인사말을 해야지 되겠지만은 우리 저기 뭐야 부회장님이 어, 자, 한 말씀 하고 다 한 번씩 돌아가고.
저요?
어, 자.
했는데 총무님 많이 애를 많이 쓰셨어요.
맞아요.
예, 오늘 뭐 이래저래 어, 일 때문에 못, 못 나오셨는데 아, 그 좀 총무님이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예, 그거 좀 아, 아니 알았으면 해 하고요.
맞아요.
하여튼 오늘 너무 즐겁고 이런 게 교문상인회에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다시요, 다시. 아, 우리 총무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어, 환영, 어, 감사하다는 뜻, 예, 녹음을 했으니까.
많으셨고요. 다 상인들이시잖아요. 내일 또 화이팅 하시고 내일부터. 그리고 저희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 잘 해드릴게요. 발전하는 화이팅! 화이팅!
어머님.
네, 저 그 출근을 해서 딱 자기 가게에만 매여 있고 주변 상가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교류할 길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상인회가 조직이 되고 주변에 어떤 분들이 같이 일하고 계신지 이렇게 알게 되고 이렇게 같이 이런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저희 상인회가 잘 발전돼서 좋은 분들과 다 상생하면서 이 골목이 잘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